대선을 불과 20여일 앞둔 지금 미국 전역은 트럼프와 해리슨의 치열한 대결로 들끓고 있습니다. 각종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해리슨이 근소한 우위를 보이고 있지만 두 후보의 지지율 격차는 혼전을 거듭하며 예측불허의 초박빙 승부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두 후보는 인플레이션, 경제 회복, 그리고 끝나지 않는 국제적 분쟁들을 둘러싸고 서로 상반된 정책을 내세우며 대선 레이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해리스는 트럼프와는 전혀 다른 외교 및 경제 정책을 내세우며 동맹과의 협력을 강화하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지만 트럼프는 이전 임기에서 강조해온 아메리카 퍼스트 정책을 다시 한번 앞세워 미국이 더 이상 다른 나라의 방패 역할을 할 수 없다는 주장을 강력히 내세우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그동안 한국에 대해서도 분명한 메시지를 전해왔습니다. 그는 한국이 부유한 나라인 만큼 자주적으로 국방비를 지출하고 미국에 더 많은 방위비를 분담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한국에 대한 그의 입장은 그가 내세우는 국방 및 외교 정책의 핵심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주한미군 철수를 포함한 여러 문제에 대해 한국이 미국을 이용하고 있다는 식의 주장을 이어가며 한국이 스스로 국방을 책임져야 한다고 반복해서 강조해왔습니다. 반면 해리스는 동맹의 중요성을 언급하며 미국과 한국의 방위 협력은 세계 평화와 안보를 위한 필수적 요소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이번 시카고 대담은 트럼프에게 중요한 무대였습니다. 그가 이곳에서 어떤 발언을 하느냐에 따라 미국 유권자들뿐만 아니라 한국 시청자들까지도 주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한국인들도 트럼프가 과연 이번 자리에서 한국에 대한 발언을 이어갈지, 그리고 그 발언이 한국의 국방 및 자주국방에 미칠 영향을 궁금해하고 있었습니다. 트럼프가 이 대담에 나서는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그는 해리슨보다 자신이 더 강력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했습니다. 특히 경제 회복과 국방비 분담 문제에서 자신이 더 유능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그동안 자신이 지지해온 동맹국 분담금 정책을 다시금 부각하려 하고 있었죠. 그리고 그 속에는 한국이 그가 주장하는 방위비 분담금 문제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다는 메시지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의 발언 하나하나가 유권자들의 선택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황에서 대담회를 찾은 청중들은 트럼프가 이번에도 국방과 방위비 문제를 어떻게 다룰지 긴장하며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트럼프가 무대에 올랐습니다. 수백 명의 청중과 취재진들로 가득 찬 회의장, 무대 중앙에 마련된 두 개의 의자는 마치 마지막 결전의 장처럼 긴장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특유의 자신감과 함께 트럼프는 자리에 앉으며 진행자와 가볍게 인사를 나누고 바로 대담이 시작되었고 모두가 그가 무엇을 말할지 숨죽인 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트럼프는 예상대로 해리슨을 향해 맹렬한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트럼프는 해리슨이 경제 회복 문제에서 완전히 무능하며 그가 부활시킨 미국 경제를 다시 침체로 몰아넣을 것이라고 주장했는데요. 그는 해리슨의 정책이 오히려 미국의 일자리와 번영을 해친다고 말하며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는 자신의 경제 공약을 강력하게 어필했습니다. 급기야 트럼프는 해리스를 향해 정신지체가 있다는 등 험담을 하며 더 강경한 발언을 이어갔는데요. 그는 해리슨이 경제뿐만 아니라 대외 정책에서도 전혀 준비되지 않았다고 비난하며 자신이 더 강력한 후보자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갑자기 토론의 중심이 한국으로 바뀌게 됩니다. 진행을 맡은 블룸버그 뉴스의 편집장인 존 미클스웨이트는 북한이 최근 경의선 및 동해선 남북 연결도로의 일부 구간을 폭파한 사건을 언급하며 트럼프에게 이와 관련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는 북한의 이러한 행동이 한반도 긴장 상황을 고조시키는 것이라며 미국의 대응과 관련해 트럼프의 입장을 묻기 시작했는데요. 이에 트럼프는 질문에 답하며 북한의 도로 폭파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국가 간 도로 교통의 단절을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특히 한국이 이제 러시아와 중국 등과의 연결을 잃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발언은 마치 한국이 이미 육로를 통해 중러와 교류하고 있었던 것처럼 들렸지만 사실 이는 아직 실현되지 않은 목표에 불과했습니다. 트럼프는 이를 과장해 청중들에게 한반도 상황의 심각성을 더욱 강조하고자 했던 것인데요. 그리고는 한국에 대한 그동안의 국방비 분담금 논란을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그는 한국에 미안하지만 우리 군대 비용을 한국이 지불해야 할 것이다. 우리는 그곳에 4만 명의 군대가 주둔해 있고 한국은 부자 나라가 됐다. 한국은 머니 머신이다. 내가 대통령이었다면 한국은 연간 100만 달러를 우리에게 지불했을 것이다 라며 과거 자신이 한국 정부와 주한미군 비용을 두고 벌인 협상에서 20억 달러를 받아냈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 발언은 그동안 동맹국 분담금 문제를 둘러싸고 이어져 온 트럼프의 정책 방향성을 다시 확인시키는 중요한 순간이었는데요. 그가 그동안 강조해온 아메리카 퍼스트 정책의 연장선으로 자국 우선주의를 내세우는 트럼프의 일관된 입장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존 미클스웨이트 편집장은 트럼프의 이 같은 주장에 대해 의문을 던지며 최근 북한이 러시아의 군대를 파병하고 중국이 대만 주변에서 다시 대규모 군사훈련을 재개한 사실을 언급했습니다. 그는 이 일련의 위협적인 행보들이 한반도와 동북아시아의 안보를 심각하게 위태롭게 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이렇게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 주한미군 철수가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날카롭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과정에서 트럼프가 꾸준히 밀고 있는 주한미군 철수의 진짜 의도가 드러나게 됩니다. 이에 대해 트럼프는 충격적이게도 한국이 있기 때문에 괜찮다는 발언으로 청중들을 깜짝 놀래켰습니다. 그는 북한이 러시아 극동 지역에 군대를 파병하고 최근 경의선과 동해선 남북 연결도로의 일부 구간을 폭파하는 등 도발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다. 중국 역시 대만을 향한 대규모 포위 훈련을 재개하면서 한반도를 둘러싼 전쟁 리스크가 그 어느 때보다 커졌다. 이는 김정은, 시진핑, 푸틴이 바이든을 얕잡아 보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한국에 주한미군을 두게 되면 미국이 자연스럽게 전쟁에 개입하는 그림이 그려지고 결국 미국도 공격당하는 리스크를 감내해야 한다. 하지만 만약 한국에 핵무장을 시키면 그들은 독자적인 방어 태세를 갖출 수 있게 되며 이번 한국의 현무5의 공개에서 보았다시피 동북아 국가 중 재래식 전력이 가장 강력하다고 알려진 한국이 자주국방을 완성할 시 동북아의 균형이 자동적으로 맞춰진다는 의외의 발언을 날렸습니다. 더 놀란 건 그가 언급한 한국의 핵전력 개발 능력과 관련해 우리가 알고 있는 공개된 정보들과 거의 일치한다는 것인데요. 아시다시피 한국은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는 자원과 기술을 충분히 보유하고 있고 만약 승인만 떨어진다면 불과 3개월 안에 최대 약 4,000개에 달하는 핵무기를 생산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동안 이는 단순한 이론에 불과했지만 이제 미 대선 후보까지 이 사실을 암묵적으로 인정한 상황이니 이는 더 이상 가설이나 추측의 문제가 아니며 한반도 군사력에 대한 논의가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퍼거슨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핵무장 시나리오는 기술적 준비 상태와 그에 따른 정치적 파급력을 심도 있게 분석하고 있는데요. 요약하자면 한국의 핵무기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핵분열 물질, 핵폭탄 설계 능력, 그리고 이를 운반할 수 있는 수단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한국은 이미 이 모든 요소를 거의 완벽하게 갖추고 있다는 점이 문제를 복잡하게 만듭니다. 특히 월성 원전에서 운용 중인 4개의 중수로는 핵폭탄에 필요한 플루토늄을 생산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는데요. 퍼거슨 보고서는 이에 대해 충격적인 추산을 내놓았는데 현재 월성에 저장된 사용 후 핵연료를 재처리할 경우 무려 25,000kg에 달하는 플루토늄을 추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는 단순한 양이 아니라 약 4,000개의 핵폭탄을 제조할 수 있는 엄청난 물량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물량이 이미 확보된 상태에서 매년 약 400개의 핵폭탄을 추가로 생산할 수 있는 플루토늄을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국이 필요할 경우 기존 재래식 무기에서 급격히 확장된 핵전력으로 전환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몇 년이 아닌 불과 몇 개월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최근 공개된 현무5 미사일이 이 시나리오를 더욱 충격적으로 만들어주고 있다는 것인데요. 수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사정거리와 정밀 타격 능력을 통해 주변국은 물론 훨씬 더 먼 지역까지도 타격할 수 있는 이 미사일은 핵전력 운반 수단으로도 손색이 없으며 이는 단순한 재래식 전력 강화에 그치지 않고 한국이 핵탄두를 장착할 수 있는 플랫폼을 이미 완성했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미사일 지침 해제 후 현무미사일을 통해 이미 핵무기 운반 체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해결했으니 남은 것은 단지 핵탄두를 제작하는 단계뿐이라는 것인데요. 이는 한국이 하루아침에 전 세계 최상위권 수준의 핵보유국이 되는 속기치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이를 잘 알고 있던 중국은 천문학적인 로비 자금을 들여서까지 한국의 핵무장을 막으려 했던 이유였죠. 결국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은 더 이상 단순한 추측이 아닌 한반도와 동북아시아 그리고 전 세계 군사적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상 블랙튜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나은 영상 제작 결정에 큰 힘이 됩니다.